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절로 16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내가 대답해도 주님, 누구시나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전 영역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주님 앞에 주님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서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귀한 유미화 권사님, 김복옥 형제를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고 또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들의 형편과 사정을 헤아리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석천교회 만난 것이 저들에게 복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떻게 보내셨어요? 땀 흘리시면서 보내셨어요? 우리 석천교회에서 8월 28일 날 목요일 날 서울 남연에 원로 목사님들 위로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로 목사님들이 한 100명 가까이 모이는 거예요. 사모님들까지 하면은 120명. 그리고 감리사님 협의회를 그날 또 같이 하기 때문에 30명, 150명에서 60명 선 그 행사를 우리 석천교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제 부담이 스러워가지고 공간을 이렇게 이제 식사 장소를 마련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그 교회 오늘 오면서 교회에서 무슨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무슨 냄새가 났어요? <laughs> 아무도 냄새 못 맡았네. 근데 저기 염문숙 사모님 알으니까 페인트 이렇게 해서 페인트 냄새가 났겠죠. 이렇게. 지하 식당 내려가는데 늘 그 내려가는 데가 어둡잖아요. 그래서 늘 마음이 아이고 이 공간을 어떻게 하면은 좀 환하게 밝힐까 하는데 지금 지하 1층이 콘센트가 다 누전이 되어가지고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행사를 앞두고 거기를 이제 공사를 하려고 이제 전등에서 우리 영록이가 선을 하나 따가지고 하면은 할 수 있다고요. 그 선을 하나 따려고 이제 지난 주일날 시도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차단기, 항상 제가 차단기 올리면은 차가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랬더니 아유, 딱 차단기 올리니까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 누전이 해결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불은 여전히 안 들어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연구하다가 일단 전기선을 하나 따가지고 그렇게 해서 전기공사 했지. 또 페인트를 제가 또 칠했어요. 한번 페인트 칠한 거 한번 보셔요. 가서 얼마나 깨끗하게 착 됐나. 저는 땀 흘리면서 지난 주간에 그 한 부분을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뭔가를 작품을 만든다라고 하는 거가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도 좋은 작품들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신학교 다니면서 실천신학 우리 가르치는 교수님이 신학은 몸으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신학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것이다. 근데 그 말씀이 그가 굉장히 저에게 딱 굉장히 그 감명 깊게 왔어요. 그러니까 신학을, 목회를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삶으로, 생활로 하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제 몸뚱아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랬어요. 제 몸뚱아리를 아끼지 않았어요. 네. 필요로 하는 곳에 제 몸을 사용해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이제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저는 가정에서도 그래요. 가정에서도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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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를 안 하고 그냥 제가 사는 거예요. 아버지로서 또 남편으로서 그냥 사는 거예요. 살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이렇게 하쇼 저렇게 하쇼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지시하면서 저는 그런 스타일이 못 되어가지고 그냥 제 몸으로 앞장서서 그렇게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특별히 이제 이 사도행전을 우리들이 이제 지금 계속적으로 보아오잖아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감동을 받기도 하고 뭔가를 막 짜릿짜릿하고, 솔직히 제 메시지가 그런 메시지는 아니죠. 그런데 저는 마태복음 7장에 있는 그 말씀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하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서 내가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주의 이름으로 역사를 이루고 막 주의 이름으로 뭐 선지자로 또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주님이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른다라고. 저는 그래요. 늘 제가 그래 어느 날 제가 이제 고민을 하면서 그래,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어떤 그 설교 형태를 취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도 때로는 좀 듣기에 또 힘들기도 하고 또 이해도 안 가기도 하고 그런 어떤 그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저는 한 주일에 정말 하나씩 하나만이라도 깨닫고 가면서 그 말씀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몸에 잘 이렇게 이제 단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석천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사도행전 26장에서 보면은 그 사도 바울이 재판정에 서잖아요. 재판정에 서는데 재판이라고 하는 건 피곤한 거예요. 그런데 재판하면서 이 피고인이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렇죠? 내가 억울하면 내가 억울하다라고 하는 걸 마음껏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억울해요. 나는 잘못하는 거 없어요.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재판관이 거기에 대해서 정확히 뭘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아그립바 왕이 사도 바울에게 너 한번 변호해봐라. 니네 동족들이 지금 너를 갖다가 고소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재판을 청했는데 너 한번 너 자신 한번 변호해봐라. 이렇게 해서 오늘 사도행전 26장에 있는 말씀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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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말이야. 나는 내가 잘못한 거 없다. 나는 정말 억울하다 하면서 지금 얘기를 26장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변호를 이제 하는데 오늘 이제 말씀에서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하느냐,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하느냐면은 4절, 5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니까 자기가 출신 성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출신 성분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유대인으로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젖어 있는 사람이다. 율법에 열심이었고 바리순종의 바리새인이었고, 그 얼마만큼 규칙적으로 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한 거를 2절 3절에서 쭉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늘 메시지에서 강력한 그런 어떤 외침은 뭐냐면은 6절 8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그립바 왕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 유대인의 바리새 파도 있었고 사두개 파도 있었고 헤롯 당원들도 있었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파 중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부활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계속적으로 얘기했던, 어떻게 보면 다니엘서에 있는 그 말씀을 보니요. 다니엘서 여러분들, 다니엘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땅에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우리 조상들은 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믿는다. 그리고 나도 역시 부활을 믿는다라고 오늘 본문에 있는 그 말씀 속에서 아그립바 왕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그런 어떤 거 분명히 나는 믿는다 하면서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요, 무엇하고 연결되어 있느냐면은 심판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면은 심판이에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언제 부활합니까? 그렇죠. 주님 다시 오실 때 부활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 부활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땅에 살지만은 사는 날 동안 많이 주님이 오시죠. 그러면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산채로 이 몸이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가지고 휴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주님이 오시지 않았다. 그럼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죽어가지고 태워가지고 어딘가 묻히고 요즘은 뭐 산에다도 뿌리고 바다에도 뿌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주님이 오실 때 부활하는데 이것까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지금 교회 시대, 지금 성령 시대, 은혜 시대를 보내고 있죠. 어떤 시대가 있냐면요, 천년 왕국 시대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천년이 있는 거예요, 천년. 그런데 이 천년 왕국이 시작하는 그 시점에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부활시키는 거예요. 그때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적 근거에 의하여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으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 5장 28절로 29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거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에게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자, 그래서 생명의 부활이 천년왕국 전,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 그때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시켜주는 거예요. 부활시켜가지고 그 뒤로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그러한 반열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 반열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죠. 믿는 사람 중에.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4절 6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요한계시록 20장 40절이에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요. 거기에 뭐라고 되냐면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이 오셔가지고 그때부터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자들이 있어요. 부활해가지고. 요한계시록 20장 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믿는 사람들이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요, 아그립바 왕 앞에서 어떻게 보면은 전도의 메시지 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나는 지금 이렇게 생명의 부활로 부활할 거다 그러면서 그 다음 아그립바 왕, 심판의 부활이 천년왕국 후에 멸망한 불신자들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말씀 어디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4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그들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자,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그 아그립바 왕한테 너 지금 나를 심판하지만은 재판하지만 너 이 다음에 불못에 갈 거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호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변호를 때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6장 9절 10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자기가 유대교에 있을 때 믿는 사람들, 다시 말씀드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옥에 가두기도 하고 그리고 죽이는, 스데반을 쳐 죽이는데 그 옆에 한마디로 죽여 하면서 찬성표를 보냈잖아요. 그렇게 한 그런 어떤 과오들을 얘기해요. 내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러한 그 동족을 그렇게 이제 또 대표해서 믿는 이들을 핍박을 하고 외국에까지 가서 내가 핍박을 했다. 그러면서 자기의 눈멀어 있는 영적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여기 이제 말씀을 보면은 그 주님 만나는 장면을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말씀에서 어느 날 외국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을 때 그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선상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강력한 빛이 나에게 비춰졌다고 하는 거예요. 강력한 빛이 비춰졌을 뿐만 아니라 소리도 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소리냐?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면서 소리가 나면서 그때 이제 사실 그때 사울이죠. 사울은 그 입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 누구십니까? 그때 부활하신 주님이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나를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면서 이 굉장히 중요한 그 부분이 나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나를 핍박하느냐, 나를. 근데 이 나는요, 단체적인 나예요. 단체적인 나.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핍박했습니까? 예수님 만난 적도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단체적인 나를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의 몸의 이상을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우리가 16절까지 읽었는데 이 16절에 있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말씀입니다. 16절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본 일, 누구를 봤어요? 결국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그가 본 거예요. 그리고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 자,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사역자, 또 하나는 증인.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만난 그 그리스도 만났기 때문에 사역을 하게 된 거고, 만났기 때문에 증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를 만났는가? 예수를 만난 간증을 할 수 있는가? 한번 여러분 자신이 한번 여러분 자문자답 해보세요. 오늘 이 사도 바울 자기가 만난 그 예수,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를 통하여서 증인이 되고 지금 베스도 앞에서도 벨릭스 앞에서도 아그립바 앞에서도 어디서든지 계속적으로 자기는 간증을 하면서 이렇게 주님의 거룩한 그 사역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제 이런 그 말씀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리스도가 없는 간증, 그리스도가 없는 사역, 바울의 사역은 결코 그런 사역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그리스도가 역사하는 그들의 그거에 대한 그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결국 그런 체험과 이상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지금 계속적으로 이 진리 안에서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바울을 세우셨던 하나님, 바울을 사역자와 증인으로 세우셨던 하나님이 오늘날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 나라를 위하여서 사역자와 증인으로 세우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자로 증인으로 세웠으니까 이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마음과 정성과 뜻을 힘을 다하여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정성을 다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 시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사역과 그 간증, 증인의 그 역할들을 잘 감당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불못으로 던져질 그런 어떤 영혼들을 구출해내는 그러한 일들을 잘 감당을 하면서 주님 앞에 이 다음에 잘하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난 뒤로 조금도 흐트러짐 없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계시와 이상을 마음껏 담대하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이 힘들어하던 또 아버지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핍박을 하던 그 메시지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주여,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이 귀한 메시지를 받았사오니 주님, 아직도 아버지 하나님의 이 대열에 참여하지 못한 영혼들을 이 대열에 아름답게 참여시킬 수 있도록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저들 심령 가운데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주님이 저들을 향하여서 사명도 주시고 저들이 또한 주님이 저들에게 오셨사오니 또 아버지의 간증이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우리 주님이 헤아리셔서 저들이 정말 주님이 거룩한 아버지라며 아름다운 간증을 해낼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주님, 바울이 주님께서 주신 계시와 이상을 위하여서 혼신의 힘을 다하여 순교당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마음과 정성을 다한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께서 사역자와 증인으로 불러싸우니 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마음과 정성을 다하겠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